내가 모르는 사이 나를 지켜준 것들이 있어요. 초등학생 때 HPV 백신을 맞았던 게 문득 떠올랐어요. 그때의 용기가 지금의 나를 지켜준 것 같아요. 요즘은 이 년에 한 번 검진을 받아요. 국가에서 무료로 챙겨주니까 아무 걱정 없이 당연한 일처럼요. 누군가 챙겨주지 않아도 지켜야 할 건 내가 지켜야 하니까요. 내가 건강하다는 걸 확인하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져요. 괜찮다는 말을 듣는 것만으로 나를 조금 더 믿게 되거든요. 조금씩 쌓이다 보니 어느새 나를 위한 익숙한 습관이 되었어요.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지켜주고 현재의 선택이 미래를 지켜줄 거예요.